오늘도 아주 잘했어, 우디.
넌 내가 가장 아끼는 부하야.
난 너의 친구야, 영원한 친구야.
자, 가축들을 돌보러 가자.
너 어렵고 힘들 때 누구에게 의지하고 싶을 때 내가 있다는 사실 잊지 마.
가축들을 물어라.
그래, 난 너의 친구야.
야호!
예, 영원한 친구야.
수고했어.
아, 나보다 똑똑하고 더 잘난 친구들도 너무 많겠지.
<laughs> 가자, 우디.
하지만 나처럼 널 아끼는 친구 이 세상에 또 없을걸.
야!
그래? 세월이 흘러도 변치 않는 우리들,
아!
너와 나 뗄 수가 없다네. 난 너의 친구야.
갑니다.
예, 영원한 친구야.
성공!
우리는 친구야.
와, 멋있다.
어떠니?
와, 정말 멋져요, 엄마.
어, <laughs> 그래, 생일 축하한다.
내가 세달라고.